근데 내가 서울에 가겠다라고 하시면 서울 건물은 우리 지역의 건물이랑 다르다, 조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빌딩부부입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이렇게 찍으면서 연락을 많이 이제 주말에 많이 받는데 지방에서 연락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뭐 최근에는 뭐 부산, 안동, 경주. 그래서 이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물건을 찾고 어 본인들이 원하시는 계약들을 잘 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스토리식으로 말씀을 이제 드리기 위해서 한번 시간 가져봤습니다.
서울이 평당가가 너무 높으니까 똑같은 금액을 주고 사도 막 대구는 이만한 건물 살 수 있는데 서울은 이만한 거 살 수 있고, 수익도 거기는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아직 나오는데 이게 막 이 퍼센트가 막 좋은 거라 그러고 이러니까 손님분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일단 제가 어 한번 거꾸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만약에 지방에 있는 건물을 살 건데 내가 지금 서울에 있기 때문에 지방을 자주 못 내려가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의 서면이다. 제가 부산 서면을 한 두 번 가봤나? 그럼 내가 서면을 가서 누구한테 도움을 얻어야지 내가 원하는 건물을 살 수 있을까라고 판단했을 때 까마득한 거죠. 그렇다면 저는 부산에서 오랫동안 살았던 친구를 한번 연락을 해서 도움을 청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같은 서면, 같은 해운대라 하더라도 야 거기보다는 이 섹터가 훨씬 더 좋아, 이쪽이 훨씬 더 오를 것 같아, 뭐 이런 부동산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고 친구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방에 계신 분들이 서울에 있는 건물을 매입하실 때에는 뭐 서울에 거주하시는 친인척분들이나 아니면 친구분들의 도움을 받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서울 올라오시면서 한번 만나서 음, 물어보시는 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 중개인이 말하는 것보다 더 신뢰도 하시고, 두 번째는 어차피 그 상권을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내가 이 건물의 건물주가 된다면 임차인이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렇죠.
임차인이 임대료를 내고 그런 거니까 손님분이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그 임차인의 리뷰, 뭐 카페나 이런 거에 리뷰 이런 거를 다 찾아보시더라고요. 임차인이 오는 주 고객들이 남긴 글들이기 때문에 그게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셨어요.
음. 음. 또 이런 부분들은 좀 이제 배제하셨으면 좋겠는 게 지방에 있는 건물들은 수익률이 정말 좋아요. 작년인가 전주에 있는 어떤 메인 상권에 있는 건물인데 수익률이 구 퍼센트가 나오는 건물이 있었어요.
음, 어, 진짜
일반 상업용 건물인데. 근데 서울에는 그런, 경기권에도 그런 건물은 없어요.
없죠.
근데 지방과 서울은 좀 상권 자체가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런 지방을 기준으로 해서 서울을 접근하는 방법은 좀 아니다.
정말 A급 물건을 막 드렸는데 이거밖에 안 되냐.
음.
<laughs> 어, 안 됩니다. 이게 A급입니다 했는데 믿질 않으셔.
음.
그럴 때마다 너무 속상하고 어떻게 이걸 보여, 어떻게 증명해드려야 되지? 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팔리면 어, 그런 것도 팔리냐 어, 이렇게 하시는데 내가 서울에 가겠다라고 하시면 서울 건물은 우리 지역의 건물이랑 다르다, 조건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내가 뭐 오늘 연락해서 뭐 다음 주에 바로 계약할게요. 그건 아닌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그런 조건을 찾으려고 저희 유튜브를 찾아보시고 계신 거죠. 아, 서울은 이 정도가 좋은 물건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음, 음, 음.
어느 정도의 학습을 하시고 오시는 게 좋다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염려하시는 게 건물의 관리입니다.
음.
내가 멀리 있는데 건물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데, 제일 좋은 거는 큰 관리가 필요하지 않는 건물을 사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임차 업종도 좀 더 깨끗하면 좋고요. 좀 규모가 크다라고 하면 저희 회사 또 자산관리팀이 있어서 그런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관리소장 하나를 서울에 두고 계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산관리팀에서 이제 임차인 관리도 다 하고 현장 건물 관리도 다 하고 하니까 어, 많이들 맡기시더라고요. 그리고 서울에 계신 분들도 뭐 맡기니까요.
음.
근데 좀 규모가 작다라고 하면 저희가 좀 한 달, 두 달 잔금을 치르고 어느 정도 안정권까지는 좀 도와드리는 편이고요. 멀리 계시니까.
그리고 건물이 보통 이제 임대인이 바뀌게 되면, 소유자가 바뀌게 되면은 임차인들 중에 임대인을 이렇게 주무를 수 있는 그런 임차인들이 되게 많아요.
아, 네네.
장사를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아, 그렇죠. 못 이겨, 못 이겨. 나 못 이기겠더라고, 그분들은.
예. 근데 내가 이전 임대인한테는 그렇게 안 했었는데, 어, 소유주 바뀌었어? 근데 이렇게 바꿔야지?
음.
라고 하는 임차인들이 많아서 바뀌는 시점에 저희가 투입이 돼서 이전 임대인이 바-, 했던 방식대로 그대로 이제 유지될 수 있게끔 한 한두 달 정도만 이렇게 인수인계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잘 돌아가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그렇게 뭐 거리만 멀 뿐이지 자료를 전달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상담을 드린다거나 어느 정도 의지만 있으시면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그렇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저희 전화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 전화 주세요. 미팅 빼고는 항상 전화 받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